그렇지.
화이팅!
이따만 건데 마시고 살색이야.
살고? 이따만한 게 뭐야?
이따만한 거 마시는 거야.
마시는 거?
음료야.
패스! 아, 그렇게. 한글을 만든 왕은?
세종대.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응.
계단?
그렇죠.
윤희가 네모난 거 해랑이가 자주 꺼내가지고
7개 공동 1등입니다.
이제 같이 가서 앉자.
이도훈!
자, 가겠습니다. 시작!
메뚜기 말고 밤에 우는 거.
방아깨비.
내장. 뚜룩뚜룩.
귀뚜라미?
그렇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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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이야!
장풍.
그렇죠. 어이야. 어이야, 난리군요.
음식이
불량식품.
아니, 요 날짜를 지나면 못 먹는 거 있잖아. 날짜 지나는 걸 뭐라 그래?
첫 글자 설명해봐.
우, 마시는 우.
유.
그렇지. 그걸로 시작해.
뒤에 글자.
쓰레기. 쓰레기 박스.
유통.
그렇지. 유통.
유통기간.
기. 아, 우리나라 뭐야?
그렇죠.
한.
그렇지.
유통기한.
그렇지.
잘했어.
아, 여기서 시간 너무 뺏어 먹었다.
얘랑 얘랑 비슷해서 누구누구라 해. 비슷해서.
비슷해?
어. 아, 도레미파솔.
솔.
다음에?
어?
다음에?
라.
그걸로 시작해.
어. 이. 라이벌.
좋았어.
불을 지피는 건데 구멍이 9개가 나 있어. 새카매. 타면 하얘져.
석탄.
아니.
그게 뭔데?
야, 이거는 못 봤을 건데.
통과.
아니, 통과.
연탄을 통과하네요.
거북이보다 작은 거.
어?
거북이보다 작은
자라, 자라.
그렇죠.
좋아, 자라, 자라.
도훈이가 정말 좋아하는 고기. 엄마가 해준 그거 비슷한 건데.
불고기? 갈비.
이렇게 눌러가지고 다져서.
떡 뭐 아니야?
그러니까. 뜯는 걸 뭐라 그래?
아, 떡 갈비?
그렇지.
6개 하나가 부족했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았어.
아깝습니다.
자, 다음 누굽니까?
유빈 양!
예! 유빈 화이팅!
아, 유빈 양의 활약이 대단합니다. 아, 힘이 넘쳐요.
아, 이렇게 지치지 않는 아이가 또 있을까요?
처음입니다.
유빈아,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시작!
유빈아, 이번에 체육대회 때 유빈이 이거 뭐지?
달리기?
그렇죠, 그렇죠.
아, 내가 붕어빵 처음 나왔을 때 내가 나 이거 했잖아. 이름 말하고 막 나이 말.
소개.
응응 소개.
이름? 아니, 성명? 아니. 본인? 네?
아버지가 좀
첫 글자 뭐야?
머리 헤어스타일만 멀쩡하지.
아, 유빈아. 첫 글자.
근데야.
어?
설명해야죠.
설명해봐. 첫 글자 뭐야?
설명. 설명.
통과.
어, 통과?
통과.
알았어. 아,
소개까지 해놓고.
아버지 정말
유빈아, 이거 뭐야?
시계.
아니, 저기, 이거.
손, 밭.
어?
손.
유빈아, 코에서 흐르는 거 뭐야, 빨간색?
콧물. 아니야, 코피, 코피.
그 피로 시작하는 거야. 피?
핏줄.
핏줄?
핏살.
야, 너.
아, 나 그거 진짜 모르는데.
아니,
와이프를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어렵다.
부인.
어?
부인.
그렇지, 피?
피부인.
<laughs> 야, 패스!
피부! 피부! 피부!
네. 피부 맞췄다, 피부 맞췄어.
야, 피부!
피부 맞췄어.
야, 피부이지 뭐야?
아, 뜬.
세수! 어? 꼭두각시.
아,
그렇죠.
자세 요거 아예 헛헛.
유나, 아빠 아침마다 보는 거 있지? 이거 안 보면.
드라마. 대본, 대본! 대본.
아빠 화장실에서 맨날 이거 보고 있지?
아침마다 출근을 안 하고 드라마를 보고
아침, 아, 그렇지!
잡지. 신문.
힘을 안 보네.
나 오늘따라 왜 이러지?
어우, 이거 할까?
아, 사과 떨어져가지고.
아, 뉴턴.
그래.